나,
<laughs> 뭐길래.
아,
<laughs>
아, 너무 싫어.
굉장히 힘들어요, 네.
너무 싫어.
하,
아, 아, 여기 원딜이 낫지, 진짜. 아, 그,
정말 힘듭니다, 여기.
아, 왜 나한테 주지?
어? 어라? 아,
아, 타겟팅이 안 돼서.
영상 보고 계셔서 그런 거.
어, 타겟팅이 안 돼서. <laughs> 어, 진짜?
어?
진짜로? 어?
어, 내 마주석이.
진짜?
이걸?
<laughs>
이걸?
가자. 이 기대를 내가 어떻게 버리겠어. <laughs> 이걸 채워야 한다.
이런.
내 마주석이가.
그런 거 없어요. 천무 쓸 거예요.
네.
아, 귀엽게 생겼어.
전 여기가 제일 싫어요.
어, 귀엽죠?
알아두십시오.
귀여워요. 프로파일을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<laughs> 왜 싫다는지 아실 거예요, 이제.
보시면 돼요.
아, 귀여운 탈을 썼어.
귀엽죠? 귀여울 거예요.
이런 팬클럽은 사양이야.
<laughs> 어, 아시게 잡힌다고? 에반데?
아이, shit the fuck. 아! 아니, 이 한 끗 차이로 간다고?
서쪽 246. 홍맥은 빼야죠.
이거는
발목 풀고 허리 펴십시오.
아, 잠파, 잠파, 잠파.
크레님을 죽이고 새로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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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저 생존기 잘 올릴게요, 선생님.
하지만 저 사람 지금 피증으로 5를 달았다고요?
아, 힘낼게요, 제발요. 너 근데 힘내고 있는 거 알지? 미친 거 아니냐고, 진짜.
아, 이런 팬클럽 사양이야.
아니야. 아.
무지개 아파.
어머. 미친 거 아니야, 미친 거 아니야. 이 미친 또라이 김이 나 진짜 너무 싫어. 여기 너무 싫어요. 나 너무 힘들어.
아, 내 1,000원 간다.
아, 크레님 나한테 왜 그래요, 대체?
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어쩔 때는 여기에서 한 대도 안 맞고 어쩔 때는 여기에서 다 쳐맞고 내가 미치겠다.
아, 씨가 많았다고?
<laughs>
그리고 그 다 쳐맞는 게 오늘이고.
예.
그렇습니다.
아니, 크레님이 7피증을 달았어. <laughs> 미워요.
제가 달고 싶지 않았어요. 하지만 혼자서 살아볼게요.
가면 바꿔줘. 왜 또 내 집 뒤에 있을까? 불안하게.
괜찮아요.
무도가가 안전지대에 있는 것 같아서 탔더니 무도가가 내 자리로 <laughs> 앞걸음을.
<laughs>
아이씨, 이거
아, 이게 떴어.
네.
아, 이거 무서워할 사람들은 되게 무서워하겠다.
전 이 던전이 처음부터 좀 그랬어요. <laughs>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디자인이야. <laughs> 집 안녕.
정면으로 뚫고 넘었다.
어?
<laughs>
어, 어떻게?
영체화해서 넘어가시면 되는데.
아,
한번 밟는 게 보이시죠?
네, 저거 밟으면 영체화가 돼요.
아.
영체화 하세요.
어디로 갈겨? 여기로. 조졌네?
저런.
아니야. 나 길 가능.
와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 개웃겨 진짜.
너무 행복했어요.
<laughs>
아, 딜 1위 나이트 정말 행복했다. <laughs>
<laughs>